자, 월요일 숙제. 연립방정식 요거의 해를 알파와 베타라고 하자. 그럼 알파 베타 값을 구하시오. 어, 로, 진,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이죠. 로그 이의 엑스와이가 칠이다. 그래서 엑스와이는 양변의 지수가 이인 수를 취해주면 이의 칠 승이다. 그 다음에 어, 로그 이의 y분의 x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y분의 x제곱은 이분의 일이다. 야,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은 어, 이엑스제곱이 y다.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해서 삼 엑스 세제곱이죠? 요게 이의 칠 승이다. 맞나? 다시 다시. 요거를 여기다 대입한 거죠. 그러면은 이의 x 세, 세, 세제곱이 이의 칠 승 이거. 이 이렇게 날아가면 x의 삼 승이 이의 육 승이고 x는 이의 이 승이네요. 사네요, 사. 이의 이 승이고 사를 어 뭐 여기다가 대입을 해야겠죠. 사, 사, 십육, 어 십육에 삼십이, y는 삼십이, 둘이 더하면 삼십육. 지수부등식 저 오늘 몇 문제 있죠? 어, 뭐 많네요. 예, 많아요. 가봅시다. 지수부등식 요거를 만족시키는 거 구하라고 해요. 어, 일단 얘는 이의 이엑스 승이고 뭐 곱하기 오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승, 그러니까 어, 여기다 곱하기 오분의 일이겠네요. 요게 이 곱하기 지금 이 곱하기 오의 전체 x 플러스 삼 승이니까 어, 이의 x 플러스 삼 승 어, 곱하기 오의 x 플러스 삼 승 이거죠. 양변에 오 곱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이제 이 곱하기 오 되잖아요. 얘 하나 주고 얘 하나 주면 어, 이의 이엑스 승 플러스 이제 곱하기 오의 이엑스 승, 요게 이의 x 플러스 사 승 곱하기 오의 x 플러스 사 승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십의 지금 이엑스 승, 그 다음에 얘도 십의 x 플러스 사 승으로 묶을 수 있으니까 이엑스가 x 플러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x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 자연수 x의 개수는 네 개. 요거 만족시키는 것 거래요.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사 승이고요. 얘는 이의 오 승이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엑스는 구보다 작거나 같다. x는 이분의 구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자연수의 합은 일, 이, 삼, 사까지 되겠네요. 사, 오에 오십.
어, 요거 모든 해의 합 구하래요. 이의 x 마이너스 육 승, 그 다음에 이건 어, 이의 마이너스 이 승이죠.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그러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이 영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예, 어, 이, 일, 삼, 이 이렇게 되겠죠. 사랑 삼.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또는 마이너스 이 나올 텐데 모든 해의 값이라고 했으니까 이의 x승이 맞나요 지금 이게? 그쵸? 이의 x승이 지금 이분의 아니지 아니지 x가 지금 그냥 이분의 삼하고 마이너스 이 나온 거네요. 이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오 번. X에 대한 방정식 요게 오직 하나의 실근 알파를 가질 때라고 합니다. 일단 이엑스, 이의 이 엑스승 뭐 이렇게 이의 x승의 제곱 이렇게 고칠 수 있죠. 그래서 이의 x승을 갖다가 t로 치환하고 t는 일단 영보다 큽니다. 그럼 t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티 플러스 십육이 영 이렇게 되겠죠. 요게 x가 하나의 값을 가진다고 하는 거잖아요. X가 하나의 값을 가진다고 하는 거는 여기 t에서 t는 뭐 t는 뭐 나올 건데 요 t가 서로 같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식에서도 중근이 나와야 돼요. 네, 이 식에도 중근이 나와야 돼요. 판별식을 쓰면 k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영이면 되겠죠. K가 십육, k제곱이 십육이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데 플러스 사 대입했을 때는 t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십육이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대입했을 때는 t제곱 플러스 팔 티 플러스 십육이 영. 어, 그리고 여기서는 t가 사 나오고 여기선 t가 마이너스 사 나오는데 t가 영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여긴 지우고 따라서 t는 사가 되죠. 그럼 이의 x승이 사가 돼야 되니까 x는 이가 됩니다. 그래서 k 플러스 알파의 값은 k가 아까 사였고요. 알파가 이니까 둘이 더해서 육이 나옵니다. 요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해야 된대요. 그러면 삼의 x승을 갖다가 지금 t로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삼 케이가 영 이렇게 돼야 되죠. 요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건 여기서 t가 하나, 여기서 t가 하나, 그래서 x가 하나, x가 하나 나와야 된다는 뜻인데 일단 t 같은 경우에는 삼의 x승을 갖다가 치환한 거기 때문에 영보다 일단 무조건 커야 돼요. 영보다 무조건 커야 되면서 어, 여기를 봅시다. 여기가 만약에 음수 그냥 음수라면 이렇게 이렇게 내렸을 때 음수가 되기 때문에 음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 둘 중 하나는 마이너스를 내려야 되고 하나는 마이너스를 내리면 안 돼요. 그러면 인수분해를 했을 때 여기는 음수값이 나오고 여기는 양수값이 나오겠죠. 근데 에, t는 예, t는 영보다 커야 돼요. 이거를 좀 다르게 표현하면 이 두 근을 갖다가 곱했을 때 따라서 삼 케이가 아니지 마이너스 삼 케이가 영보다 커야 된다는 소리겠죠. K는 영보다 작아야 돼요. 일단 이 범위가 하나 성립이 된 겁니다. K는 일단 영보다 작아야 돼요. 그 다음에 판별식 써서 그냥 그 서로 다른 두 실근 그거 나온다고 하면 되겠죠. 어, 짝수 공식을 씁시다. 그러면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케이 요게 영보다 크다. 그러면 구 플러스 삼 케이가 영보다 크다니까 삼 케이는 마이너스 구보다 크다. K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음, 요런 범위가 완성이 되겠네요. 사 번. 로그, 로그 삼의 x를 갖다가 t로 치환해 볼게요. 얘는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삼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곱하기 어, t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 요, 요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이분의 일 t 곱하기 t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분의 일 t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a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양변에 이 곱해볼게요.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어, 플러스 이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의 해가 요거래요. 그러면 지금 그러면 지금 아, 이거는 아니고 요거를 t의 형태로 표현을 하려면 모든 항에 밑이 로, 밑이 삼 일 로그를 씌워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로그, 로그 삼의 x니까 t라고 그냥 바로 치환을 해서 표현을 할게요. 그 다음에 요게 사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래서 그 얘는 지금 그러면 t 플러스 이 곱하기 t 마이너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건데 최고차항 계수 일이고 얘도 일이니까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기가 사용해서 이에이가 마이너스 팔이다. a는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방정식 요거의 모든 실근의 곱. 그러면 로그 삼의 x를 또 이제 치환을 해주면 되겠죠? t제곱 어 얘는 지금 이 승이니까 이분의 일 넘기면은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거는 범위 상관 쓸 필요 없죠. 지금 로그 함수로 삼 일 내리고 여기 일 마이너스 하면은 어 로그 삼의 x가 마이너스 삼, 로그 x 삼의 x가 일 나올 겁니다. 근데 x가 지금 영보다 커야 돼요. 진수 조건에 의해서. 여기서는 어, 마이너스 삼 나오니까 이십칠분의 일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 삼에 삼이니까 삼 나오겠죠. 그래서 모든 실근의 곱이 어, 얘네들이 곱하면 일단 둘 다 영보다 크죠? 둘 다 곱하면 구분의 일에서 일 번 이렇게 나오고, 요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그러면 어, 로그 삼의 x를 갖다 t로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이 영, 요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한다. 그러면 여기서 t는 뭐 t는 뭐가 나올 겁니다. 근데 그거는 결국에 로그 삼의 x가 뭐꼴 이렇게 나올 거고, 로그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로그 삼의 x가 뭐꼴 이렇게 나올 거죠. 요게 알파 베타라는 거는 음, x의 존재가 x의 존재가 삼의 알파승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렇겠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서도 x의 존재가 뭐 삼의 베타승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알파 베타를 곱하라는 거는 지금 둘을 곱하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 승 뭐 이렇게 나올 텐데, 일단 요 값을 구해봅시다. 삼을 내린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야겠죠. 그럼 t가 삼 또는 t가 일 나오겠죠. 로그 삼의 x가 삼 나오거나 로그 삼의 x가 일 나오는 거 뭐 이렇게 되겠죠. 삼 나오려면 이십칠 돼야 되고 여기 나오면 삼 나와야 되니까 뭐 두 개 더하면 그냥 삼십이 답이에요. 요런 거 쓸 필요 없었네요. 예. 근데 저렇게도 뭐 풀 수 있다는 거. 이거를 만족시키는 실수. 얘 같은 경우엔 이의 이승이니까 앞으로 나가면 이분의 일로 나가죠. 따라서 로그 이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삼이 영. 음, 음, 요거는 로그 이의 팔 이렇게 되겠죠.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십삼 엑스 플러스 삼십 마이너스 팔이니까 이십이. 요게 영 이렇게 되겠죠. 십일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로그 이의 x가 십일 되거나 로그 이의 x가 이 되거나 이렇게 되겠죠. 이걸 만족시키는 실수 x값을 구하시오.
일단 x가 십보다 커야 돼요. 아니지, 아니지. 뭐 이상한 걸 썼어 또. X가 십일 또는 일 이었나요 방금? 예. 십일, 이, 이네요, 이. 십일 또는 이 나올 건데 진수 조건에 의해서 일단 x가 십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십일이 답으로 나오겠죠. X에 대한 방정식이 요거가 정수인 해를 갖도록 하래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도 계산을 해볼 수 있겠죠. 팔 곱하기 이의 x승 마이너스 이의 x승. 그러면 요거는 칠의 이의 칠 곱하기 이의 x승이죠. 요게 n. 정수인 해를 갖도록 하래요. 그러면 x가 일일 때부터 시작해서 쭉쭉쭉 가야 되는데 x가 영일 때부터 봐야죠. x, x 영일 때. 근데 x 영일 때는 어차피 얘가 일이라 가지고 칠 돼서 안 돼요. x 일일 때는 칠이 십사 되고요. x 이일 때는 칠, 사, 이십팔 되고요. 되고요. 그다음에 x 삼일 때는 팔, 칠이 오십육 되고요. x 사일 때는 십칠 곱하기 십육 안 되고요. 그래서 일, 이, 삼만 됩니다. 어, 요게 정수의 해를 갖도록. 근데 요거 다 더해야 되네요. 그러면 십사, 이십팔 아까 오십육이었나요? 얘네 다 더하면은 지금 십팔에다가 어, 이, 사, 구, 구십팔 나오네요. 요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뭐, 요 문제였던 것 같은데, 어쨌든, 어, 로그 삼의 x를 t라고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t 곱하기 t 마이너스 삼, 아니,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플러스 육이 영. 그럼 전개를 하면 이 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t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육이 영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t 제곱 얘랑 얘랑 더하면 플러스 삼 티 플러스 사가 영이다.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사가 영이다. 사, 일 내리고 여기 마이너스 t는 사, t는 마이너스 일 나온다. 어, 로그, 로그 삼의 x가 사다. 팔십일. 로그 삼의 x가 마이너스 일이다. 삼분의 일. 둘이 곱하면 이십칠. 진수 조건도 만족합니다. 로그 방정식 요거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알파 베타 곱한 것 값 구하라고 합니다. 어, 로그 사의 x를 갖다가 지금 t로 치환해줘야 되는 것 같죠? 그럼 t제곱 플러스 어, 사이니까 이렇게 영 마이너스 삼 티 그다음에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일이 영 이렇게 되겠죠? 결국에 t는 뭐 t는 뭐 꼴이 나올 건데 얘가 로그 삼의 x잖아요. 로그 삼의 x가 나올 거잖아요. 여기서 x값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두 실근을 x 그리고 베타라고 했기 때문에 T를 갖다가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로그 삼의 삼의 알파, 그 다음에 로그 삼의 삼의 베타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알파 베타를 지금 곱한 값을 구하래요. 아, 로그 삼이 아니죠. 그리고 로그 사예요, 사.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저희가 구했었죠. 그 전에 거는 좀 잊어주세요. 여기까지 일단 된 거예요. 어, 일단 로그 사의 x 일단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건데 그 두 실근이 알파하고 베타래요. 그러면 그냥 x자리에 알파 넣고 x자리에 베타를 넣으면 이게 성립한다는 소리잖아요. 다시 말해서 로그 사의 알파, 로그 사의 베타 이게 성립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저희가 구하고 싶은 건 알파 베타죠. 알파 베타 같은 경우에는 로그 사의 알파 더하기 로그 사의 베타예요. 얘를 갖다가 로그 사의 알파 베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죠. 근데 로그 사의 알파 베타는 뭡니까? t랑 t를 더한 것 아닙니까? 얘네 둘을 더했으니까. 그럼 두 근의 합이잖아요. t가 포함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잖아요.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 그래서 로그 로그 사의 알파 베타가 삼이다. 그럼 알파 베타는 사의 삼승이니까 육십사 이렇게 나오겠죠. 다항식 요거를 도일차식 요거와 요걸로 가, 나눈 나머지가 서로 같대요. 그러면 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x 마이너스 로그 이의 a 곱하기 qx 플러스 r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x 마이너스 로그 이의 이에이 어, 소문자 qx g죠. 이거는 q, q, q 뭐 이렇게 qx 플러스 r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다가는 x자리에 로그 이의 a를 대입해서 r이라고 하고 여기다가는 로그 이의 이에이를 대입해서 r이라고 하고 두 개 같다고 해서 풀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좌변 같은 경우에는 로그 로그 이의 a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로그 이의 a 플러스 삼 요게 같다. 로그 이의 이에이 전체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로그 이의 이에이 플러스 삼 요거랑 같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로그 이의 이 같은 경우에는 로그 이의 이 더하기 로그 이의 a잖아요. 따라서 로그 이의 a를 갖다가 t로 치환을 하게 되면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삼이 요거랑 같습니다. 지금 일 플러스 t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일 플러스 t의 플러스 삼 요거를 전개해서 t값을 구해주시면 돼요. 그럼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삼이 어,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티 플러스 삼이겠죠? 그래서 t제곱이 날라가고 어, 얘랑 얘랑 얘 없어져서 여기에 이티가 남고 어, 여기 이티가 남고 여기 일이죠? 그 다음에 여기 이죠? 삼이죠? 육이죠? 아, 이제 삼, 삼 일단 날라가고 어, 삼, 삼 일단 날라가고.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해서 이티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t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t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로그 이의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a의 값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승. 그러면 이분의 일에 이분의 삼 승이니까 얘 앞으로 넘겨주면 팔분의 일에 루트 팔분의 일이네요. 루트 팔분의 일이면 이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어, 사분의 루트 이 승. 아, 아, 루트 이. 일 번. 요거 만족시키는 값이 요거래요. 그러면 얘를 갖다가 어, 양변에 양변에 밑을 로그 이로 하는 값을 아니지 아니지 로그 팔로 하는 값을 씌워줄게요. 그러면 밑을 팔로 하는 로그를 씌워주면 x는 로그 팔에 십팔 이렇게 되죠. 근데 요게 삼분의 일 플러스 k 로그 이의 삼이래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 곱하기 구로 바꿀 수 있죠. 삼의 이 승. 그러면 로그 팔의 이 플러스 로그 팔의 삼의 이 승. 그러면 이 곱하기 로그 팔의 삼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러고 보니까 지금 여기가 얘를 이의 삼 승이죠. 그러면 삼분의 일 이렇게 내릴 수 있고, 여기가 뭐였죠? 삼. 이의 삼 승이잖아요. 삼 내리면 삼분의 이 이렇게 되고, 그럼 여기 이의 이 되니까 삼분의 일 그냥 되네요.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 로그 이의 삼승인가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 k의 값이 삼분의 이 나오면 되겠네요. 어, 오늘 문제가 되게 많네요, 오늘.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일단 요거 우변으로 넘겨서 로그 사의 x 플러스 삼, 요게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양변 제곱, 아, 요거 밑이랑 진수 제곱할게요. 그러면 얘 사 되고 요거 제곱돼서 그냥 x 플러스 삼이 어, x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요게 음, 넘길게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니까 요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육, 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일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 일, 이, 삼, 사, 오, 육 다 더하면 되죠. 칠, 칠, 칠인 줄 알았으나 저희는 진수 조건 확인해야 돼요. x가 일단 삼보다 크기 때문에 바로 컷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사, 오, 육 더하면 십오 나오겠죠. 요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일단 요거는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요거 플러스로 만들 수 있고요. 어, 요거는 이의 사, 로그 이의 사이기 때문에 이가 그러면 진수의 곱을 통해서 로그 이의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요게 로그 이의 삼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이 삼 엑스 플러스 사보다 작다. x는 십이보다 작은데 진수 조건 x가 이보다 크다 확인해야겠죠. 제 개수는 아홉 개 나오겠네요. 그리고 만족시키는 실수값 이의 x승을 t로 치환하고 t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 t제곱 마이너스 십오 삼십 티네요. 마이너스 육십사 이게 영. 어, 팔, 팔에 육십사, 삼십이, 이, 육십사, 삼십이, 이, 육십사 이렇게 되네요. 여기 마이너스 t는 삼십이 또는 마이너스 이 나오는데 t는 영보다 크니까 얘는 안 되고 이의 x승이 삼십이니까 x는 오 나오겠네요. 요거를 만족시키는 거, 요 관계 A교 B가 B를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B 같은 경우에는 A에 종속돼야 돼요. 따라서 요거를 일단 계산하면 어, 밑이 사인수를 여기다가 해줄게요. 그러면 어, 얘네들이 자리를 바꿔서 로그 이의 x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밑이 이인수를 또 양변에다가 해줄게요. 그러면 x는 십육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진수 조건 있죠? x 영보다 크다. 얘가 여기 안에 속해야 돼요. 요거 인수분해하면 사에이 곱하기 a여서 마이너스 마이너스거든요. 자연수 a의 개수라 했으니까 사이 값은 어, x는 a보다 큰데 사에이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요거 안에 포함이 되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여기 영이고 십육입니다. 이 관계가 성립하기만 하면 되는데 어, 얘는 사를 넣어도 십육을 포함을 하지 않, 않잖아요. 근데 오를 넣으면 이게 초과가 되고, 그래서 일, 이, 삼, 사까지만 됩니다. 자연수 개수는 x 네 개, 자연수 a의 개수는 네 개. 그리고 만족시키는 자연수 모든 값 구하라고 해요. 이의 x를 갖다 t로 치환하고 t는 영보다 크다. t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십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십육이죠. 이, 팔에 십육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t는 이보다는 큰데 팔보다는 작거나 같다고. 요거를 어, 이의 x승이 이 관계를 성립해, 성립을 해야 되니까 로그가 이인 밑을, 아니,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보다 큰 게 x고 삼보다 작은 게 x니까 일, 이, 삼 더하면 육. 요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해요. 만족하는 거. 그냥 하면 되겠죠? 로그 어 이거랑 그냥 그냥 하면 되겠어요. x 플러스 오. 그 다음에 진수조건 먼저 해주고 갈게요. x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어, 같다가 아니라 그냥 크다. 얘는 삼의 이승이잖아요. 얘 이렇게 하면은 로그 삼의 십육 이렇게 되겠네요. x 플러스 오가 십육보다 작다. x는 십이보다 작다. 그리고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최대값 m은 십일이고 최소값 m은 마이너스 사. 더하면 뭔가 이상한데 십일이네요. 여기 십일. 계산을 잘못했어. large M은 십이고 small m은 요거 둘이 더하면 육 나오면 돼요.